메가 진화! 메가톤급 파워! 메가 스톤을 지닌 일부의 포켓몬만 메가 진화를 할수 있다! 포켓몬스터 XY 발매일부터 특별한 아차몬을 기간 한정으로 선물! 일반적인 플레이로는 손에 넣을 수 없는 메가 스톤! 번치코 나이트를 지니고 있다! 아차몬을 진화시키고 번치코를 메가 진화시키자! 포켓몬이 포켓몬을 넘어선다! 포켓몬스터 X, 포켓몬스터 Y, 10월 12일, 세계 동시 발매.